안녕하세요, 가디크입니다. 제가 이번에 다룰 내용은요, 딱 화면에 보이니까 아시겠죠? 네, 아이템 포인트 샵이 오늘부로 저는 300포인트가 지금 생겼고요. 300포인트가 생겼으니까 이 300포인트짜리 깔 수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 다 공격수로 까던데 저는 수비수 골키퍼로 한번 요걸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나올지 바로 진행해 볼게요. 자, 선택 누르고 교환하기. 300포인트 교환! 이 노력의 대가. 응? 아이템 받았고요. 피파 들어가서 볼게요. 아이템 바로 나왔겠죠, 아마? 들어왔겠죠? 아이템. 자, 지금 생방송으로 쿠폰도 하고 있는데, 볼타 라이브 쿠폰도 하고 있는데 지금 2개 받았어요. 지금 생방송 볼타 라이브 2개 받았고, 지금 300포인트 깐 게 어딨냐? 여기 있네요. 요거 먼저 300포인트 까기 전에 한번 요 돈으로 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돈 한번 운을 볼게요. 자, 별로 좋진 않은 것 같아요. 300, 300, 150만. 자, 한번 운은 한번 받고, 이게 이제 잘 나와요. 5강팩이 나와야 되는데, 자, 5강팩이 나올지. 요게 나와야 됩니다. 요게 DF 골키퍼 오버롤 93 이상의 선수팩 5강. 자, 볼게요. 하나, 둘, 셋! 제발! 5강! 5강! 제발 5강! 아, 4강. 아, 그래 3강 안 나온 게 어디에요? 3강 안 나온 게 어디고, 일단 이제 여기서 키퍼만 안 나오면 됩니다. 자, 키퍼만 안 나오면 돼요. 키퍼만 안 나오고 여기서 LH가 뜨면 그냥 끝나는 거죠. 자, 가겠습니다. 자, 4강. 4강인데, 자, 반짝할 때, 제발, 제발, LH! LH! 아, 하신데, 일단 뛰어. 골키퍼 아니에요. 이탈리아. 이탈리아 누군데? 보누치! 아, 5600. 아, 씨. 아, 아쉽네. 저 말디니 나온 줄 알고 지금, 살짝 지금 긴장했는데. 말디니는 말디니, 무슨 말디니, 씨. 말도 안 되는 말디니, 씨. 보누치 나왔네, 보누치. 아유, 진짜. 아, 뭐 5천만원짜리 나온다더니 진짜 5천만원짜리 나오네. 예, 가디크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